Hi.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방금 본 영상은 한 영어회화 학원의 광고입니다. 이 광고에서 말하고 싶은 건 외국인과 내가 대화를 할 때 내가 영어를 알지 못하면 소통을 하지 못한다라는 의미이겠죠. 근데 왜 갑자기 영어 회화 광고를 먼저 보여줬을까요? 오늘 배울 내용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외국인과 대화를 할 때 공통된 언어를 알고 있어야겠죠. 서로 영어를 안다거나 서로 한국어를 알고 있을 때 서로 소통이 가능합니다. 소통을 하고 싶을 때 우리 영어를 알지 못할 때 어떻게 소통을 하나요? 네, 번역기를 사용을 하죠. 이 사이에 번역기가 필요해요. 우리 컴퓨터와 내가 소통을 하기 위해서도 이런 번역기가 필요합니다. 외국인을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컴퓨터와 함께 소통을 해야 한다는 상황을 생각을 해봅시다. 그럴 때 이 번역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자료 변환입니다. 우리는 컴퓨터와 소통을 하기 위해서 키보드나 마우스로 자료를 입력을 해주죠. 그런데 컴퓨터는 0과 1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0과 1로만 입력이 되어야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입력하는 키보드는 0과 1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클릭하는 마우스도 0과 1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컴퓨터 내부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먼저 이 컴퓨터 내부에서는 어떻게 자료가 변환되고 있는지 앞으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먼저 숫자가 어떻게 변환되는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문자가 어떻게 변환되는지 알아보고, 그 다음 세 번째로 그림이 어떻게 변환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숫자를 10진수를 사용을 해요. 그런데 컴퓨터는 어떤 진법을 사용한다고 했죠? 네. 컴퓨터는 이진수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입력을 할 때는 10진수로 입력을 해요. 그런데 어떻게 컴퓨터는 이진수로 알아들을까요? 이 사이에 번역기 같은 역할을 하는 자료 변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자료 변환은 어떤 원리로 10진수가 이진수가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이렇게 자료가 어떻게 변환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10진수를 알아야 합니다. 10진수는 뭐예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숫자를 10진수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5라고 하면은 얘는 1의 자리라고 해요. 그쵸? 그러면 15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얘는 여기는 10의 자리 수, 여기는 1의 자리 수라고 하죠. 그러면 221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얘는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여기까지는 모든 친구들이 다 알 것 같아요. 그러면 이 221이라는 10진수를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분해를 할 거냐? 먼저 200, 그리고 20, 그리고 1. 이걸 모두 다 더하면 221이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요거를 한번 보면은 2 곱하기 100이라는 거 알 수 있나요? 200은 200 곱하기 100이죠. 그러면 이 부분을 한번 볼게요. 20은 2 곱하기 10입니다. 이 부분은 1의 자리는 그냥 1이죠. 바로 십진법은 10의 배수만큼 자릿수가 증가한다고 해서 바로 십진법입니다. 1의 자리에서는 1이 자릿수죠. 근데 여기에 자릿수에 10을 곱하면 10이 돼요. 10이 되었죠?
그리고 10에서 또 10을 곱하면 뭐가 됩니까? 100이 돼요. 이렇게 자릿수를 10씩 곱해주어서 늘어나는 숫자는 바로 10진수가 되겠죠. 이진수도 이런 원리로 표현이 된다는 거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진수는 0과 1로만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진수 1, 0, 0, 1 이라는 숫자를 변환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괄호치고 2라는 건 이진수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보면 자릿수, 이거는 1의 자리겠죠? 그러면 여기는 무슨 자리일까요? 이것처럼 생각을 해보면 여기는 1의 자리, 그리고 여기서 아까 10진법이어서 곱하기 10을 해서 10의 자릿수가 되듯이 여기서도 곱하기 2를 합니다. 그럼 이 자리는 2의 자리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도 10의 자리에서 10을 더 곱해서 100의 자리수가 되었듯이 여기서도 2의 자리에서 곱하기 2를 해줍니다. 그러면 2에서 2를 곱하면 4의 자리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 자리도 또 한 번 더 2를 곱해주면 2 곱하기 4는 8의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0이 나타내는 것과 1이 나타내는 거는 지난 온라인 수업 시간에 배워서 다 알죠? 0은 켜지지 않은 거, 1은 켜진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부분은 숫자가 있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1의 자리와 8의 자리만 숫자가 있는 거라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8 더하기 1 해서 이 1001이라는 이진수는 9, 우리가 사용하는 10진법에서 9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10의 자리, 이 이진수를 10진수로 바꾸는 원리를 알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컴퓨터는 내가 10진수를 입력을 하면 컴퓨터는 이진수로 받아들인다고 했죠? 그러면 우리가 9라고 입력을 했을 때 컴퓨터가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우리가 9라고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어떤 변환 과정을 거쳐서 우리 아까 9의 이진수가 1001이었죠.
어떤 변환을 거쳐서 컴퓨터는 1001이라고 받아들일 거예요. 우리가 10진수 9를 입력을 하면 컴퓨터는 1001이라고 받아들일 거예요. 그러면 컴퓨터 내부에서는 이 과정을 어떻게 처리를 하고 있는지 그 원리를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9가 입력되었다고 했을 때 2로 나눕니다. 이진수이기 때문에 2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보통 나누기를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죠. 몫이 4고 8이고 나머지가 1 이렇게 푸는데 이런 방법으로 하는 게 이진수로 변환하기 쉬워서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할게요. 이것만 거꾸로 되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9를 2로 나누면 몫이 4가 되고 나머지는 1이 돼요. 이 부분에 점점점 하고 이 부분에 나머지를 써줄게요. 그럼 또 4는 0과 1이 아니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 몫이 0이나 1이 될 때까지 계속 나눕니다. 4를 2로 나누면 몫이 2가 되고 나머지는 0이 되죠. 그리고 2를 또 2로 나누면 몫이 1이 되고 나머지가 0이 돼요. 그러면 우리 아까 보았던 그 숫자가 보이는 것 같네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 마지막으로 나온 몫을 첫 번째로 읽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읽어주어서 9는 1, 0, 0, 1, 1, 0, 0, 1 이렇게 이진수로 변환이 됩니다. 내가 컴퓨터에서 9를 입력을 했다 하더라도 컴퓨터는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컴퓨터는 이진수인 1, 0, 0, 1 이라는 숫자로 받아들이게 돼요. 그러면 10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하는 연습 문제를 3가지 더 연습을 해볼게요. 10진수를 이진수로 바꾸는 거는 아까 뭐라고 했었죠? 10진수는 내가 쓰는 숫자, 그리고 이진수는 컴퓨터가 사용하는 숫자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내가 입력을 하면 컴퓨터가 받아들일 때 어떤 자료 변환이 이루어지는지 그거를 우리가 컴퓨터가 된 것처럼 마치 우리가 컴퓨터인 것처럼 손으로 변환을 해보는 연습입니다. 그러면 먼저 7은 10진수죠. 네, 7을 2진수로 변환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7을 나누기를 거꾸로 합니다. 2, 2진수이기 때문에 2로 나눈다고 했었죠. 7을 2로 나누면 몫이 뭐가 되나요? 네, 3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1이 됩니다. 그리고 3은 1이 아니기 때문에 2로 한 번 더 나눠줄 수 있겠죠. 2로 한 번 더 나누면 몫이 뭐가 되나요? 네, 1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가 1입니다. 네, 여기 마지막으로 나눠준 몫이 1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나눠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그러면 7은 10진수 7은 어떻게 읽죠? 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읽어 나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10진수 7은 우리가 10진수 7이라고 입력을 했지만 이러한 컴퓨터 내부에서 자료의 변환 과정을 거쳐서 컴퓨터는 1, 1, 1, 1, 1, 1 이라는 이진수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 14도 한번 해볼까요? 14도 한번 해보면 얘도 거꾸로 나눕니다. 2로 나누면 몫이 7이 되겠고 나머지는 0이 되겠죠. 2 곱하기 7은 14, 나머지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를 또 나눕니다. 그리고 얘는 3이 되겠고 나머지가 1. 또 한 번 더 나눠주죠. 몫이 1이고 나머지가 1. 그러면 우리가 14라고 입력을 해도 컴퓨터는 내부에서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컴퓨터가 받아들이는 숫자는 이렇게 읽어서 1110이 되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23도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23도 거꾸로 나눠줍니다.
그러면은 11이 되겠죠. 11을 몫이 되고 나머지는 1이 됩니다. 또 11은 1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2로 나눠줍니다. 몫은 5가 되겠고 나머지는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5를 2로 한 번 더 나눠줍니다. 몫은 2가 되고 나머지는 1이 돼요. 그리고 2를 2로 한 번 더 나눠줍니다. 몫은 1이 되고 나머지는 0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23을 입력을 해도 10진수 23을 입력을 해도 컴퓨터는 이러한 내부 처리, 자료 처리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읽어들여서 컴퓨터가 받아들이는 숫자는 이진수 1, 0, 1, 1, 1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럼 이제는 이진수를 10진수로 변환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는 어떤 자료 변환 처리인가요? 이진수를 사용하는 거는 컴퓨터였어요. 컴퓨터가 나에게 10진수를 사용하는 나에게 출력을 해주고 싶을 때 어떤 변환 과정을 거쳐서 우리에게 10진수를 보여줄 수 있는지 그 변환 방법을, 변환 원리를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아까 자릿수 설명해 준 거 기억나나요? 이진수에서 자릿수는 이 부분이 1의 자릿수였어요. 그리고 이진수이기 때문에 다음 자릿수로 넘어가면은 곱하기 2가 된다고 했었죠. 그러면 이 자릿수는 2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는 숫자가 존재하지 않는다 해서 0이에요. 1의 자릿수에는 0이고 2의 자릿수에만 1이 있기 때문에 1, 0, 2라는 이진수는 10진수로 변환하면 요 2, 1이 표시되어 있는 2의 자릿수에만 숫자가 있기 때문에 10진수로 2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1의 자릿수였죠. 여기는 곱하기 2를 해서 2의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한 자리가 더 넘어가서 곱하기 2를 해주면 여기는 4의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한 자리를 넘어가면은 또 2를 곱해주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는 4에다 2를 곱하니까 8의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0이 있는 요 2의 자리만 빼고 8의 자리와 4의 자리와 1의 자리에는 모두 숫자가 있는 거이기 때문에 1, 1, 0, 1 이진수는 10진수로 8 더하기 4 더하기 1이 되겠죠. 그래서 이진수 1, 1, 0, 1은 10진수 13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이제 쉽죠? 여기에는 1의 자리가 돼요. 또 곱하기 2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1의 자리 1 부분에는 2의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자릿수가 하나 더 넘어가면은 여기는 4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자릿수가 하나 더 넘어가서 2를 또 곱해주면 여기는 8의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진수 1, 0, 1, 0은 10진수로 변환을 하면은 1이 있는 곳 8의 자리와 0이 있는 곳은 숫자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4는 더해주지 않아요. 그 다음 1이 있는 2의 자리를 더해주면 이진수 1, 0, 1, 0은 10진수로 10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2가 아니라 10이겠죠? 네, 여러분 이렇게 컴퓨터와 내가 소통을 하는 원리를 함께 같이 알아보았어요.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지 않나요? 2라는 숫자를 위해서는 두 자리가 필요하고 13이라는 숫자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네 자리가 필요해요. 여러분 비트라는 개념 생각나나요? 이것도 온라인 수업에서 했었는데 비트라는 건 컴퓨터가 표현할 수 있는 최소 단위를 비트라고 했었어요. 컴퓨터가 표현할 수 있는 최소 단위였어요. 1, 0이라는 이진수는 하나의 비트, 하나의 비트, 총 두 비트로 이루어진 수입니다. 여기서도 1101이라는 것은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비트, 4비트로 이루어진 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앞부분에 더 이렇게 숫자가 많아지면은 5비트, 6비트, 8비트, 16비트 이런 식으로 점점 많아질 수 있겠죠.